그레이스교에서 진행하는 기독교 고전 매일 읽기 프로젝트 C.S. 루이스의 예기치 못한 기쁨. 안녕하세요. 오늘은 C.S. 루이스의 자서전 예기치 못한 기쁨 2장 강제 수용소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루이스의 어린 시절 이후 그가 경험했던 잉글랜드의 기숙학교 이야기는 그의 인생에 큰 시련을 남겼는데요. 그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908년 어느 가을, 루이스는 아버지와 형과 함께 기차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벨파스트의 울퉁불퉁한 길을 지나 잉글랜드로 향합니다. 루이스는 처음 학교에 갈 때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교복을 입는다는 것은 죄수복을 입는 것이나 다름이 없었다. 그는 잉글랜드의 풍경과 학교에 대한 첫 인상을 매우 부정적으로 기억했습니다. 아일랜드의 푸르고 아름다운 자연과 비교했을 때 잉글랜드는 그에게 황량하고 낯선 땅이었습니다. 그의 목적지는 하퍼드셔의 한 작은 마을에 위치한 기숙학교였는데 루이스는 그곳을 벨젠이라고 부릅니다. 이 학교는 그에게 강제 수용소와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루이스는 그 학교를 다니면서 느낀 압박감과 고통을 묘사하며 당시의 환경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욕조에서 목욕하는 것 말고는 목욕하는 일이 없었다. 루이스가 경험한 학교 생활은 매우 엄격하고 잔인한 것이었습니다. 학교를 이끌었던 교장, 루이스는 그를 올디라고 불렀는데 그의 모습은 마치 아시리아 왕의 석상처럼 크고 턱수염을 길렀으며 엄청난 힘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학생들을 압박하며 폭력적으로 대했습니다. 루이스는 올디의 잔인함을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그는 화가 난 것도 아니었고 농담을 하는 것도 아니었다. 올디는 학생들이 일정한 사회의 기준에 못 미치는 것을 이유로 폭력을 가했으며 특히 하층 계급 출신의 학생들이 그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중 한 학생인 피는 끊임없이 매질을 당하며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냈는데 루이스는 당시의 상황을 피는 워낙 맞는데 단련이 되어 있어서 신음소리를 내지 않았다. 그러나 곧 잿빛으로 굳어버린 학생들의 얼굴과 죽음과도 같았던 정적은 나의 뇌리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기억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폭력적인 환경에서 공부에 대한 의욕을 잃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루이스는 그 학교에서 학습의 기회가 거의 없었음을 토로하며 학교에서 배운 것이 거의 없었다고 회상합니다.
그는 특히 올디의 교육 방식을 지루함의 연속이라고 묘사합니다. 학생들은 아침부터 각자 산수 문제를 풀고 그것을 암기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무의미한 학습과 올디의 폭압적인 태도는 그에게 강제 수용소와 다름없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험은 루이스에게 몇 가지 교훈을 주었습니다. 그는 이런 잔인한 환경에서도 배울 수 있었던 것이 있다고 말하며 나는 평생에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었다 라고 회상합니다. 그는 올디의 기하학 수업이 그에게 논리적인 추론과 비판적 사고를 가르쳐준 것에 대해 감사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곳에서 집단 의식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루이스는 다른 학생들과 함께 그 어려운 환경을 견디며 우정에 대해 배웠고 함께하는 힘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우리는 황량한 세상에서 따뜻한 온기를 찾아 몰려다니는 두 마리 놀란 어린 짐승이었다라고 회상하며 그 경험이 그와 형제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루이스는 자신의 이러한 고통스러운 학교 생활에 대해 아버지에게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다고 고백합니다. 당시의 아이들은 자신의 고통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못하고 학교에서의 경험을 과장하거나 숨기곤 했습니다. 그는 그 당시 아버지가 왜 그 학교를 선택했는지에 대해 의문을 가지지만 결국 아버지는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아버지들이 자녀가 다니는 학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항상 알았다면 교육의 역사는 아주 달라졌을 것이다 라고 그는 말하며 당시의 상황을 안타까워합니다. 강제 수용소와도 같은 기숙학교에서의 경험은 루이스에게 큰 상처를 남겼지만 그는 이 시기를 통해 더욱 강인한 내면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배우고 성장하며 타인과의 연대를 경험했던 그 시간들은 그가 이후에 그리스도인이 되는 과정에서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잉글랜드 기숙학교에서 겪은 시련과 그로 인한 성장이 어떻게 그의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 함께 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루이스처럼 힘들었던 시기가 나를 더 성장시켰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삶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것들을 통해 배우고 더 한 걸음 내디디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독을 추천드립니다.